안녕하세요. 물고기아트입니다. 자, 오늘은 공지해드린 것처럼 레몬을 스케치 해볼 거예요. 이번 달 1월 강좌 내용을 이제 두 가지 올려드렸죠. 이제 오늘은 이제 스케치 및 채색 설계하기. 오늘과 다음 주에 걸쳐서 하는 이 그림들은 평면에서 입체로 만드는 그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오늘 사용할 이 종이는 파브리아노 워터컬러 수채 패드예요. 얘는 세목이에요. 세목. 코튼 함량은 25%고 세목인데 이제 제가 그 꽃그림으로 배우는 기초수채화 그 강좌에서 여러분들께 나눠드렸던 15장의 꽃그림 도안, 그게 이제 수채화 전용 도화지예요. 켄트지. 굉장히 두꺼워서 아마 채색을 여러 번 하셨어도 뒤틀림이나 휘어짐이 없으셨을 거예요. 그 도화지가, 그 종이가 이 세목과 가장 유사하고 가장 괜찮은 종이어서 제가 그거를 선택을 했는데, 오늘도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8 곱하기 10, 우리 왜 인화지 사이즈라고 하잖아요. 뭐 46 사이즈, 뭐 57 사이즈, 요거는 8 곱하기 10 사이즈, 센티미터로 하면은 20.3 곱하기 세로가 25.4 센티미터 종이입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어떤 기울기인지 이렇게 한번 살짝 가늠을 해주고요. 요 길이도 좀 가늠을 해주면 좋겠죠? 이 줄기의 길이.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나뭇잎이 어디까지 왔는지까지 전체 길이를 체크해 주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레몬이 이렇게 기울기가 이렇게 돼 있는지, 이렇게 돼 있는지, 뭐 이렇게 돼 있는지 그 기울기를 찾아주시면 되는데, 레몬을 지금 보시면 이 꼭지 부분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보면은 알 수 있죠. 그래서 요렇게, 그쵸? 그리고 여기에 요런 식으로 레몬이 매달려 있어요. 가이드 선이니까 연하게 할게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저 나뭇잎이 하나 이렇게 살짝 접혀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하나 이렇게 살짝 뭐 잎사귀, 예, 줄기가 나중에 하나 꺾여 있긴 하지만 뭐 요렇게 해놓고 뭐 잎사귀가 뭐 요렇게 요 끝이죠. 요 끝에 잎사귀의 중심에서 잎사귀가 이제 레몬 뒤로 살짝 들어가 있으면서 약간 마름모꼴로 살짝 그려주시면 될 거예요. 요런 식으로. 이쪽으로 나와 있는 길게, 그쵸? 이렇게 나와 있는 잎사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 있는 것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직선의 느낌으로 해주시고, 여기도 이거는 정말 그냥 대강의 위치만 잡아놓는 거지 나중에 세세하게 그리다 보면은 다 틀어집니다. 자, 요렇게 큰 덩어리들, 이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들만 직선을 사용해서 이렇게 잡아놓고 이제 가장 주제 부분인 것부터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요거는 좀 정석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렸을 때 그런 거고, 내가 많이 익숙하고 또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나는 주제 말고 그 뭔가 그 어떤 기준이 될 만한 거를 먼저 그리고 시작하는 게 더 편하더라. 그러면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 그림에서 그 뼈대가 된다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기준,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줄기잖아요. 그래서 줄기를 그 주제 부분에 있는 근처 줄기, 나머지는 뭐 사실 사진상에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살짝 꺾어줘도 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주제가 되는 그 근처부터 시작을 하시면 돼요. 이 꼭지가 약간 틀어져서 뒤쪽에서 나오죠. 이렇게 그려주고요. 너무 짧은 선의 연속으로 이렇게 그리기보다는 조금 더 이제 짧은 직선을 좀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강약을 조금씩, 선의 강약 우리 배웠잖아요. 클래스 하면서 붓의 선의 강약이 곧 연필의 선의 강약이에요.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할 수도 있겠죠. 연필의 선의 강약이 곧 채색할 때에 우리가 사용하는 그 붓터치의 선의 강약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봐주세요. 이제 조금씩 더 세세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볼록볼록한 그런 부분들은 살짝 잡아주시고 레몬의 크기 약간 요렇게 바깥으로 살짝 둥글러서 나가야겠죠? 이제 중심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살짝 옮겨갑니다. 그러니까 그리면서 계속 봐주는 거예요. 레몬 뭐 직접 먹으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laughs> 직접 먹지는 않지만 본 적은 많잖아요. 그래서 약간 옆이 통통하고 아래쪽으로 올수록 이렇게 좀 뾰족하게 모여져 있는 그런 느낌으로 직선을 사용해서, 그리고 약간의 그 레몬 이제 형태들의 그 굴곡들도 살짝씩 봐주면서 항상 어디를 그려야 되냐면요. 밝은 곳 옆에는 항상 어두운 곳이 따라와요. 그래서 그 어두운 부분을 잡아주면 되거든요. 여기서도 이렇게 어두운 부분을 살짝 이렇게 음영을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밝은 부분이 생기죠. 요런 원리로 채색도 하는 겁니다. 울퉁불퉁한 느낌이 이제 레몬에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살짝씩 잡아줍니다. 자, 원기둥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지난번에 원기둥 할 때 여기가 가장 어둡고 바깥쪽은 역광이라고 했어요. 얘하고 똑같습니다. 여기도 자, 일단 이 덩어리로 봤을 때는 3분의 1 정도가 어둡습니다. 이렇게 어둡고 명암을 꼭 넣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한번 저 따라서 넣어보시면 좋겠어요. 자, 여기가 이제 어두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면이 이렇게도 돌아가지만, 그죠? 세로로도 이렇게 이렇게 나눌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세로선도 쓰는 겁니다. 이게 데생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세게 선을 넣는, 음영을 넣는다던가 혹은 너무 많이 넣으면 채색할 때 굉장히 탁해지고 좀 더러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딱 필요한 느낌만 그렇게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디가 확실하게 진하고 연할 것인지, 우리는 그림자 부분만 잘 잡아줘도 거의 반은 한 거거든요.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여기 부분, 여기를 이어서 갈 수도 있고요. 이제 요쪽을 이어서 그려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요 아래쪽을 그려줄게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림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디가 제일 시선이 가야 될까요? 바로 이제 중심 부분이거든요. 중심 부분. 중심 부분이 아니라 여기로 시선이 가는 게 아니라 이 양 옆으로 가버리면 시선이 분산이 돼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 그림의 주제가 레몬이잖아요. 그러니까 레몬 근처로 시선이 제일 먼저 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온라인 클래스 할 때도 계속 외곽 부분에 여기는 좀 더 연하게 해주세요. 여기는 조금 더 연하게 해주세요. 계속 그런 얘기를 드렸었던 게 이 주제 부분이 좀 더 부각이 돼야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이제 스케치에서부터 계산을 해주고 들어가야 돼요. 그냥 여기는 초록색이니까 여기 썼던 초록색을 여기다 쓰면 절대 안 돼요. 여기에 쓰는 초록색의 농도와 물의 양과 그런 것이 여기 양쪽 사이드와는 전혀 달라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가 눈에 확 들어오고 양옆은 스무스하게 날아가면서 이렇게 주제가 더 부각이 돼 보이고 그게 이제 입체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한 중간쯤에서 그죠? 이렇게 레몬의 길다란 잎사귀가 나오죠. 그리면서 여기와 여기에 그 잎사귀와 잎사귀의 간격도 조금 파악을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그리실 때요, 이 우리 시선이 손은 계속 움직이고요. 눈은 자료 한번 봤다가 그림 한번 봤다가 자료 한번 봤다가 그림 한번 봤다가 이렇게 눈이 계속 왔다 갔다 눈알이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래야지 정확하게 그래도 조금 그릴 수 있는 그 능력이 키워지거든요.
그리고 요거 작은 줄기 하나 그릴 때도 이 길이가 요 길이랑 어떻게 다른지 그렇게 계속 얘를 갖다가 여기다가도 갖다 붙여본다 생각하시고, 얘보다는 길잖아요. 그쵸? 사진을 봐서도 그렇게 해서 계속적인 비교를 해주셔야 돼요. 계속적인 비교를 통해서 우리 눈을 좀 더 정확하게 만들고 이렇게 상대적으로 비교하는 그런 힘을 길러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자연스럽게 또 다시 줄어들어야겠죠? 이렇게. 길이는 너무 길지 않도록 여러 번 선에서 끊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그동안 계속적으로 스케치를 그렇게 해왔지만 힘을 주고 스무스하게 빼주고, 그쵸? 여기도 빼주다가 여기서 한번 힘을 딱 줬죠. 그리고 슬 빼주고 요렇게 요렇게 요런 데 포인트를 줬는데, 포인트를 주는 것도 여기가 제일 진해야 돼요. 이 사이드로 가는 쪽은 정말 스무스한 포인트, 부드러운 포인트로 주셔야 돼요. 지금 이것도 이제 클래스 피드백 받으릴 때 제가 좀 제일 많이 했던, 정리를 해주고 넘어가는 건 굉장히 좋은 습관이에요. 근데 그게 너무 탁탁탁 끊는 그런 것들만 눈에 들어오게 되면은 또 전체가 눈에 들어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기가 주제다. 여기가 주인공이다. 너네들은 이 주인공을 도와주는 애들이다 라는 거를 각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를 덜 칠하게 되고 연하게 칠하게 되고 여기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내가 엄청 찍어봐야 <laughs> 아, 내가 너무 많이 찍었구나, 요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연습 많이 해보시면 돼요. 자, 이제 여기가 이제 꺾이는 부분이고, 여기는 이제 자연스럽게, 그쵸? 세 개 단계가 이어지면서 이제 여기가 어두운 거죠. 네, 색만 깔아줍니다. 색만. 얘는 굳이 음영을 안 넣을게요. 얘는 굳이.
자, 이 줄기가 이 꺾여져 있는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이 레몬과 직선을 올려봤을 때, 이렇게 직선을 올려봤을 때 한 요 정도 끝에 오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를 조금 잡아주시면 되고, 봐주실 수 있는 능력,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마디마디에 조금 힘을 줘서 이렇게 해주고, 조금 길어진다면 길어지는 대로 합니다. 이렇게. 근데 사진상에는 사실 잎사귀가 조금 커요. 거의 레몬만 하거든요. 레몬보다 조금 더 크거든요. 저는 조금 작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아래로 살짝 내려줄 겁니다. 항상 잎사귀든 레몬이든 항상 중심이 가장 중요해요. 중심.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중심이 뻗어져 있는지를 먼저 중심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부터 이렇게 그려 나갈게요. 그리고 달력 좀 많이 늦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기다리지 마세요. <laughs> 너무 정신이 없어요. 지금 그림을 다 그리다 말고 그리다 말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하긴 할 거예요. <laughs> 제가 하긴 할 거니까 잊고 계셔요. <laughs> 잊고 계시고 달력 나오면 조금 이벤트로 해서 제가 뭘 좀 해볼게요. 너무 힘듭니다. <laughs> 할 게 너무 많아서. 자, 저는 이제 요거 두 개를 떼어줬어요. 이렇게 떼어서 떼어줬고, 자, 여기는 약간 요렇게 꺾어서 지금 사진에 보면 여기가요, 그 줄기가 이렇게 까여져서 이렇게 좀 드러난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우선은 스케치는 좀 됐고요. 이제 채색을 하면서, 이제 다음 시간에 채색을 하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또 얘기를 해 볼 건데요. 여기 그 잎맥 부분 있죠? 이게 뒷면이잖아요. 그러니까 뒷면에 조금 굵은 잎맥이 있잖아요. 그쵸? 중심선. 요거를 조금 더 표현을 해줄게요. 여기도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들, 이 자체가 엄청 막 짙은 줄기 잎맥을 가지고 있는 그건 아니라서 한 요 정도만 표현을 하고 채색을 하면서 들어가 볼게요. 채색 설계하기입니다. 채색 설계. 이거는 그냥 제가 뭐 지어낸 말인데 사실 채색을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가 레몬이다 이러면은 바로 막 레몬색부터 타고 그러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내가 이 레몬을, 이 그림을, 나의 그림을 어떤 느낌으로 표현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하고 채색을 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이제 채색 설계하기라고 이제 제목을 적어놨는데, 이제 따뜻한 느낌으로 채색을 하실 건지, 아니면은 뭐 좀 차가운 느낌으로 채색을 하실 건지, 이제 그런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제가 올려드린 그 영상 중에서 초록색 만들기에 대한 그 단계 만드는 거 있죠? 그거 영상이 있어요. 정말 정말 자세하게 담아둔 아주 아주 긴 영상 두 개가 있거든요. 그거를 꼭 한번 보시고 요 채색을 다시 한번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그 영상을 어쨌든 보시고 공부를 좀 해보시면 초록색을 사용하는 그게 굉장히 풍부해지실 거예요. 사실 초록색이, 그러니까 사실 조색이라는 게 뭐 크게 막 어려운 것도 아니고 초보자라고 해서 뭐 못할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초록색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팔레트에 있는 색상만 의존을 해서 칠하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잖아요. 왜냐면 잘 모르니까. 근데 이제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초록색, 내가 가지고 있는 초록색 이외의 색깔과도 조색을 하면 이렇게 풍부하고 따뜻하고 때론 차가운 색을 만들어낼 수 있구나를 아실 수 있는 영상이니까 꼭 한번 챙겨보시고, 그리고 이제 조금 그 채색을 할 때 그 거리감, 원근감이죠. 원근감. 어디를 내가 더 앞으로 당겨주고 어디는 더 쑥 밀어줄 것인지, 그게 된다면 정말 그 입체감이 빵빵한 그런 그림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릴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 다음 시간에 채색을 해볼 거잖아요.
이 거리감은요, 색깔로, 그러니까 색채로도 표현을 할 수 있지만 물 조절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 조절이라는 게 물을 많이 하고 물을 적게 하고 이런 차원을 떠나서 물로서 물감의 농도 조절을 해가지고요, 굉장히 풍부하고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자, 사진만 봐도 거리감, 입체감이 확 느껴져요. 자, 앞에 있는 것들은요, 색이 밝죠? 뒤에 있는 거는 색이 어둡죠? 이거는 후커스 그린인데요. 이게 이제 뒤에 있는 거라고 칠게요. 뒤에 있는 색입니다. 자, 앞에 있는 거는 이 색보다 밝은 색을 쓰세요. 얘보다 좀 밝게 해주세요 라는 의미는요. 밝게 하라 그러면 보통 많이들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에다가 노란색을 타요. 또는 여기다가 밝은 연두색을 타요. 그게 이제 색채는 밝아질지 몰라도 명도는 밝아지지 않아요. 명도는요, 자, 연하고 진하고 밝은 명도, 어두운 명도 이렇게 하거든요. 이 단계를 내주셔야 돼요. 단계. 명도 단계. 우리 온라인 클래스 들었을 때 제일 처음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이 기초 영상입니다. 기초. 거기에 명도 조절이 나와요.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여러분들 자료 다 있으시니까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림의 명도 조절이 되지 않는 경우라면 그림이 어두워요. 내 그림이 왜 어둡지? 나 분명히 밝고 화사한 색을 썼는데 내 그림은 왜 어둡고 무겁고 좀 그렇게 보일까? 명도 조절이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얘가 이제 뒤에 있는 얘라면은 앞에 있는 애들은 물을 사용해서, 물론 있잖아요. 물도 사용해야 되고 여기에 레몬 옐로우도 타야 돼요. 색깔 얘기는 빼고 지금 물 얘기만 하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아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렇게 밝은 명도, 물을 더 타주고요. 자, 물을 더 타주면 더 밝아지죠. 요게 이제 단계가 착착착착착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전반적으로 어떻게 채색을 해야 되는지, 스케치가 끝난 이후에 내가 어떻게 그림 채색을 풀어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 저는 항상 요렇게 들어가거든요. 어떻게 채색을 해야 될까? 그거를 여러분들도 한번 오늘부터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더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실 거예요. 이번 주 이제 일요일이죠. 26일 일요일 9시, 오전 9시부터 또 이제 꽃그림으로 배우는 우리 기초수채화 클래스 9기 모집을 시작합니다. 일주일 동안 2월 2일 일요일까지 일주일 동안 모집 기간이고요. 수업 시작은 2월 10일 월요일부터 3월 31일까지예요. 영상을 그때까지 쭉 보실 수 있고요. 피드백 기간은 또 한 달 정도 충분히 드리고 있으니까 그동안 좀 망설이셨거나 나 진짜 좀 그림 제대로 나 스스로 한번 그려보고 싶다, 내 그림에 뭔가 좀 피드백이 정말 정말 필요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이 끝난 후에도 수업 끝났어요, 안녕, 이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물고기아트 수채화 밴드로, 비공개 밴드로 초대를 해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처럼 이렇게 강좌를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를 제가 올려드려요. 혜택은 뭐냐면요, 풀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사실 유튜브에서는 시간적인 제한도 있고 그래서 자세한 얘기는 사실 제가 많이 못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세세하게 다 들어보실 수 있는 풀 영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서 또 다른 분들 그림도 보시면서 서로 또 같은 취미를 가진 분들과 또 소통하면서 또 소통의 장이니까요. 또 그리고 제가 이제 아트 상품도 제작을 하고 있는데 또 우리 밴드 회원님들께는 또 특별한 혜택을 또 드리고 있으니까 특별한 혜택도 간간히 준비를 하고 또 그렇게 하고 있어요. 좀 할인 혜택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니까 아주 다방면으로 여러분들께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사실 혼자서 유튜브 영상 보면서 그리는 것도 좋지만 같은 취미를 가진 분들과 같은 공간에서, 온라인 상이지만 같은 공간에서 또 그림을 배운다는 거는 또 굉장한 또 큰 의미가 있어요. 여러 사람들의 그림을 보면서 또 아, 이렇게도 그릴 수 있구나, 또 저렇게 그릴 수 있구나, 그리고 나는 좀 더 어떻게 하면 더 잘 그릴 수 있을까에 대한 평소 하지 못했던 고민들도 직접 그림을 보시면서 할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저랑 같이 9기 클래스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내용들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강좌 신청은 아래 링크 걸어놨어요. 거기서 신청하시면 자동 수강 되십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연휴 행복하게 잘 보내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 안녕.